어, 이 밭은 어떤 밭인가요? 지금 보니까 관주시설이 안 되어 있어요. 근데도 생육이 어, 아까 본 관주시설 되어 있는 밭하고 비교해서 전혀 뒤처지지가 않아요.
네, 굉장히 좋지요?
네네네.
어, 여기도 똑같이 엔텍 하이그린 더블린을 해서 했고요. 이게 인삼밭이에요. 작년에 인삼을 캐내고 지금 올해 고추 심다 보니까 인삼밭은 아주 양분이 쫙 빨아서 원래 고추를 심으면 이 질소분이나 이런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 밭은 어, 작물이 좀 부진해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안 된다고 하죠? 네네.
그거 당연한 소리인데 어, 그래서 여기는 더블린을 더 넣었어요.
네.
예.
네.
어, 이제 더블린을 한 포씩, 이백 평당 한 포씩을 더 넣, 어, 더 넣었고요. 그래서 다섯 푸대, 엔텍 두 푸대, 하이그린 한 포 그렇게 넣었어요, 여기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생육 자체는 좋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호수 관수 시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이 포기마다 포기마다 지금 전부 다 어, 액티브를 타서 포기마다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 관수 시설 된 바닥하고는 틀리죠. 부던 자리가 지금 물을, 물하고 액티브를 공급하다 보니까 이게 딱딱해졌, 딱딱, 마르면서 딱딱해지면서 이렇게 금이 간 거예요.
네네네. 네, 갈라지네요.
예, 예.
네.
이게 액티브를 충분히 공급함으로써 뿌리 발근이 강해지고 대가 짱짱해지다 보니까 잎도 새순 나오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 전부 다, 예. 이제 호스를 깔지 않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안, 이 가운데가 하얀 비닐, 예, 배색 비닐을 멀칭을 씌워서, 어, 더 이렇게 뿌리 발달하는데 장애를 덜 준 것 같아요.
네, 배색이, 네네. 네네.
그런 것도 부분적으로 뭐 이 고추 생장하는데 도움이 됐으리라 그렇게 봅니다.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이게 지금 천이백 평이 조금 넘는다고 들었어요.
아, 네. 천이백 평.
음, 굉장히 작황 자체가 좋고, 어, 예, 예, 균일하고.
상당히 균일해요.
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그동안 긴 가뭄으로 모든 농작물의 작황이 예년보다 훨씬 좋지 못한데요. 마찬가지로 고추 농사도 정식 후에 제대로 된 비가 거의 오지 않아서 이 관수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은 고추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방금 영상으로 보셨던 전북 정읍의 고추밭은 그래도 정식 후에 열심히 조루 관주도 해주시고 액티브를 관주하시고 또 배색 멀칭을 사용하셔서 이 뿌리를 잘 발달시켰기 때문에 이 정식 후에 계속된 가뭄에도 정식 이십구 일차에 꽤 좋은 작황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유월 오일, 육일 기다리고 기다리던 단비가 내려서 이제 그나마 다행인데요. 하지만 지역마다 강수량이 많지 않았던 곳은 이 비닐 멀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고추로 물 공급이 충분히 되지 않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이 비가 오면서 물이 일부 공급되고 또 지상부가 급격하게 커질 텐데 앞으로 계속해서 또 비가 오지 않는다면 더욱 가뭄을 크게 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을 주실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관주 비료를 물에 녹여서 주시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이제 물론 토양에 밑거름도 하시고 멀칭에 구멍을 뚫고 웃거름도 하셨지만 이 가뭄이 심할 때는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식물이 충분히 양분을 흡수하기 어렵습니다. 보통 관행적으로 웃거름을 하실 때 일 차 요소를 시비하시고 이 차 엔케이 비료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 식물이 필요한 영양성분은 뭐 인산도 있고 마그네슘도 있고 또 각종 미량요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성분이 함께 들어있는 이런 관주 전용 비료를 천 배 정도 희석해서 물 주실 때 같이 공급해 주시면 뿌리로 다양한 영양성분을 빠르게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생육에 훨씬 유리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물고 또 앞으로 온도가 점점 더 올라가게 된다면 칼슘 결핍 발생이 심해지는데요. 물론 칼슘제로 엽면 시비도 자주 해주시는 게 필요하지만 이 칼슘은 요구량이 높은 성분이기 때문에 뿌리로도 충분히 공급되어야 합니다. 특히 칼슘은 토양의 수분이 부족할 때 결핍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물 때는 물을 주실 때 칼슘도 희석해서 공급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제 곧 장마가 올 텐데요. 너무 많이 내리지도 말고 이 농가분들 농사짓기에 딱 좋을 정도로만 비가 오면 좋겠네요. 이제 어려운 상황에서도 농사짓는 농가 여러분 존경합니다. 이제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